비문증이 위험한 이유. 비문증. 비문증은 불편한 거 아니야? 40대에서 50대 사이에 나이가 먹으면 누구나 생기는 거 아닌가? 비문증은 눈에 점선띠 날파리가 떠다니는 겁니다. 노화로 인한 비문증은 색깔이 시커멓고 약간 점 같은 겁니다. 그래서 눈동자를 움직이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. 근데 포도막염으로 인한 비문증은 시커멓지 않고 동그랗습니다. 회색 같은 동그라미, 올챙이 알 같은 거 서로 엉겨 있습니다. 회색, 염증색, 염증으로 인한 비문증, 포도막염으로 인한 비문증은 알맹이. 그것이 눈동자에 엉겨 있게 되면 시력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포도막염을 치료해야지 좋아지는 거고, 그 다음에 출혈로 인한 비문증은 실 같은 것이 떠다니, 빨간 실 같은 게 떠다니다가 갑자기 확 품어져 나오면 갑자기 시뻘건 게 눈을 가린다지. 또 피도 엉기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 피가 눈동자 가운데 이렇게 엉기게 되면 시력장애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. 그런 경우 이제 엉긴 피를 치료하는 방법을 또 쓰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근데 노화로 인한 비문증은 40대에서 50대 나 별다리 염증도 없고 다친 것도 없는데 나이가 먹으니까 생기는 거야. 이렇게 노화로 인한 거. 원인은 혈액순환 장애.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려면 따뜻하게 먹고 따뜻한 찜질을 하고, 잘 먹고 잘 자고 잘 운동하고 호흡하고. 생명의 원천은 호흡입니다. 혈액을 통해서 우리가 영양분만 공급되는 게 아닙니다. 음식물 통한 영양분만 공급되는 게 아니라 산소라는 우주 에너지가 산소와 함께 공급되는 겁니다. 그래서 호흡을 잘 못한다. 내가 호흡이 짧아졌다. 호흡을 잘 못하기 시작한다. 호흡이 힘들다. 호흡할 때 답답하다. 그러면 혈액순환의 장애의 시초가 될 수 있습니다. 호흡을 잘할 때 피가 건강하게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있습니다. 1대1 호흡법이라든가 유산소 운동으로 호흡량을 늘리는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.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정성껏 답변을 달거나 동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시력을 살리는 한의학 눈사랑한의원입니다.